드디어 이 길카가 꽉 찼으므로 숙청의 시간이 왔어요.
동무들, 이 반동 새끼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죽이시오. 반동은 죽어야 합니다. 죽이시오! 죽어야 합니다! 죽이시오!
반동 죽이라! 이 반동 새끼를 그럼 죽일까요?
예, 숙청의 시간이 왔어. 지금부터 인민재판을 시작한다. 자, <laughs> 이거는 공평해야 돼. 이 아이노끼야 센세 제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살펴봅시다. 기본 그룹이 내가 아니야. 자, <laughs> 검사 측의 주장. 아무리 센세라도 기본 그룹이 아니다. <laughs> 최마치와 함께가 아니다. 맞다! 변호인 발언하세요. 아이노키아 센세는 스팀을 잘 몰라. <laughs> 그룹 가입하는 법을 모르신다. <laughs> 오, 또도도도도 또도도도도 또도도 또도도도 또도도도 인정. <laughs> 또도도도도도도. 아! <laughs> 그렇지, 골고루 무기를 쓴다. 이 즐길 줄 아는 킹칸 아이노키아 센세. 패스! 다음! 태초에 나에게 두 번째로 길카를 준 시참러가 있었으니 리넨코. 기본 그룹이 <laughs> 최마치와 함께다. 하지만 최종 갱신일 9월 30일 몬헌을 안 한 지 지금 <laughs> 한 달이 넘었다. <laughs> 심지어 야, 이거 심지어 활만 100번 하고 접었어. <laughs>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부금 왜 자꾸 끊겨 이거. 아이고 좋다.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하는구만. 또또또또또 또또또. 몬헌이 너무 어려웠어요. 또또또또또. 키마 가지고는 정말 활 빼곤 들 게 없었다고요. 또또또또또 또또또또. 뉴빈 테오 맞다! 저 드립은 좀 심하게 재미가 없다. 숙청.
다음! 돌 하루방! 아, 기본 걸어버리고 종결대검을 들고 있구만. 기린반쭈! 곤봉 인미! 아! <laughs> 훌륭해! 훌륭한 기초적인 변태야. 훌륭하구만. 아, 여러가지 다 하고. 자, 요 정도면 됐어. 아, 우리 류장! 모범생! 바빠서 요즘 못 오는 모범생. 기본 그룹이 바뀌었네? 인조 꽃 뭐 이러고 바뀌었네? 그치, 이제 <laughs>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건가? <laughs> 호호. 아니, 근데 어저께 와서 구독 갱신했는데? 오? <laughs> 오? 구독자인데? 오. 맞아. 그래, 그렇지. 시청을 자주 오지, 그렇지. 틈틈이 인사 오고, 그렇지. <laughs> 자, 무죄! <laughs> 자주 시청하러 오고 구독도 했으므로 무죄! 다음! 야, 이거 100개 언제 다 하냐, 이거? 야, 이거? <laughs> 공표진 씨! 그래서 최종 갱신일이 10월 27일이야. 2주가 됐어. 공표진 씨? 우리 안 본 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laughs> 지존 하경, 여자 이름 같은데? 둘이 사귀나봐. 다음! 멘붕! 오! 그렇지, 멘붕은 진성우리방 시청자지. 볼 것도 없어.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하도마도 넘어가고, 염사람 넘어가고, 김혜직 넘어가고. 안 본지 좀 됐는데. 어디 한번 수비해보거라. 미중년의 공격. 아, 게이드립. 11월 9일. 아, 최근에도 갱신됐구만. 오케이. 무죄! 까이룬!
쿵떡쿵떡쿵 해머 신입생. 햄창이네. <laughs> 11월 6일. 주말에 바쁠 수 있어. 무죄! 마르지엘라. 울렁울렁하지만 외톨이 늑대. 그렇지. 무기가 올바라. 마스터 뱅. 패스. 아주 올바른 무기를 들고 있어. 우리 강다니엘씨. 강다니엘씨 볼 것도 없어. 넘어가. <laughs> 라떼. 야, 얼굴 커강을 오지게 열심히 했네. 신입생 훈타라고 하지만 아니죠. 이 몬창이죠 이거. 야, 10월 20일이야? 가만히 있어봐. 이 10월 20일부터 안 했으면 맘타로트를 아예 안 뛰었다는 얘긴데 이거. 아니야, 요 정도까지는 용서가 돼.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어. 곽형! 곽형도 자주 보이는데. 야, 이거 흑염룡이 여기서 날뛰고 있구만. 중2병 합격! 이 눈도 용눈이야. 이건 합격이야. <laughs> 끈적끈적하구만. 밥 좀 더. 아, 이거 잠깐만. 둘 다 10월 14일? 자그라스 해커. 이아이! 내 검은 허공을 가르지. 인정했어. 이 칼을 들면 안 맞는다. 그렇지. 안 맞아, 그 칼. 본인도 인정했으므로 패스. 빠이야. 오기단의 대검. 11월 10일. 아니야, 굉장히 최근이구만. 다음. 유쿠! 봐주시오! 죽이시오! 죽이시오! 죽이시오!
9월 28일. 이미 죽어있구만. 유죄! 서망고. 유죄! 도끼로 이마까. 나는 자칭 숙련자. 아, 진정한 이 송검로 패스. 엉덩이. 이 심각한 모창 이거. 야, 오랜만에 보는구만 이 반짝이들. 야, 화면이 꽉 차는구만 이거. 오늘도 내 모니터는 말짱해. 됐어. 떡볶이. 11월 9일. 아, 이것도 패스. 매일 하나지. 미중년 하지만 섹시. 가포. 차에게 최근에 빠져 700번. 심각한 모창 같은 이라고. 석주님. 그렇지, 개똥 같은 라보를 들고 있구만. 아, 불쌍해. 무죄. 다음. 송셰프님. 오, <laughs> 열심히 캐릭터를 꾸몄구만. 다음. 무죄. 똥침맨. 24시간 좋은 미인. 그렇지. 아, 파워 스매셔. 매일매일 흑디아 트레이닝. 뭐 하나 바꾼 게 없구만. 내가 다 기억나는데 이거. 은하성. 오, 저 무기가 화면에 나가면 안 돼. <laughs> 후왕. 쿠루루 야크의 주도적 학습. 머시너리 매니아. 오, 공대생인가 보구만. 오케이, 인정. 낙산가. 이 싹 다 이거 맨날 보이는 것들이거든. 가만히 있어봐. 맨날 보이는 것들이거든. 주인님의 끈적끈적? 홍당무.
다들 최근까지 다 했구만. 접은 사람이 얼마 없어. 기본 구름이? 비리를 안 해놓고 야옹이도 부하라 그러고. 죽이시오! 죽이시오! 쩌또로 놀랍구만. 훈랭이 60인데 최근에 접속을 했어. 하지만 우호도가 나랑 빵이야. 나랑 한 게임도 안 했어. 죽이시오! 하지만 우리 그룹인데 일단 살려두지요. 미겐젤. 그 헌보. 야, 이거 이 정도로 많이 즐기면 인정을 해줘야 돼. 다음 무죄. 모민. 굽신굽신. 어이, 비굴하게 굽신거려. 넘버원 겁쟁이. 몬장이구만. 집행유예. 역지. 꽃한마. 바젤기우스라면 섞이지 않음. 아니, 꽃한마 인정. 무죄. 마음 평정.
죽이시오! 반동은 죽어야 합니다. 죽이시오!
육감. 그렇지. 불타는 훈타. 죽이시오. 뽀까리. 죽이시오. 여기 싹 있구만. 소세지. 복 참 잘하는 집. 죽이시오. 아니지, 우리 방 구독자인데. 아! 10월 21일. 이미 죽었어. 빠비온드.
죽이시오. 우리 그룹이 아니야. 시골 소녀. 리올의 짱짱. 심각한 모장이구만. 100원만 1000번을 했어. 죽이시오. 스카이. 죽이시오. 죽이시오. 레이니데이. 대바대네. 죽이시오. 죽이시오. 꾸익도. 또또또또또또또또 웨이와더. 번개화를 거기다가 죽이시오. 고양이가 주인인. 아, 그렇지. 송. 고기. 능숙하고 끈적끈적. 세일러. 겁쟁이 훈타. 낯선. 아니야, 난 저 무기는 괜찮아. 난 관심 없어. 무죄. 매드맥스. 기본 그룹이 매드맥스. 죽이시오. 썰파. 기본 그룹이 아니야. 죽이시오. 양바고. 그렇지. 비리 붙는 사나이. 그렇지. 최대 호. 죽이시오. 30살 30대 이즈 저 세상으로 보내시오. 유현. 최마치랑 하기 위해 길카 만듦. 야, 이거 정성이 어마어마하구만. 감동적이야. 인랑. 심각한 몬창은 삶을 사시오. 메인은 비리지만 다양한 무기를 쓰려고 노력합니다. 아, 아주 올바른 자세야. 짜몬. 군. 홍사단으로 가. 야르탄 이씨.
관우 I love 사카. 양파국. 오, 심각한 모자이구만. 이에 반쭈 큐리오사. 너도 한방 나도 한방. 무죄. 이어폰 한쪽 안 들림. UCKR로 가 이제. 죽이시오. 최대형 1인분만 하는 게 목표. 1인분의 용상. 또또또또또또. 최종 갱신이 최근입니다. 또또또또또. 맞다! 하지만 아직도 호네스 다오라를 들었다는 것은 맘타를 돌고 있다는 얘기죠. 다음! 나기! 10월의 기억 상실. 우호도가 빵이구만. 함께 한 적이 없어 나랑. 또또또또또. 하지만 기본 그룹이 나야. 그치. 시참을 이제 부득이하게 못하는 사람들도 있지. 포도뼈. 아, 그렇지. 이거 저 주니어 원 자식들을 키우시는 이제 아버님, 이 가장은 건들면 안 돼. 무죄. 유족이 조기 퇴소. 미리 내. 미리 퇴소. 멋쟁이 김대건. 야, 이거 너무 이르다. 시대가 너무 이르다. 자루모. 죽이시오. 아스곰. 무죄. 피고. 피고는 그랜드 가포이므로 무죄. 가론. 오도 가도 못하고 가. 카페 모카 맛있어. 무죄. 빤다. 곤봉이 좋아서 빤다. LGBT 존중. 지로. 대헷. 무죄. 말뼈. 야, 이 애국 보수들.
델리. 중립을 지켜줘야지. 오, 델리 갖고 있을 필요 없으므로 죽이시오. 따띠아나. 다 최근이구만. 어이요 뽀요요. 포획은 무슨 포획이야. 죽여요 죽여요. 수면잠 죽이시오. 실업자 가서 취업 준비해. 와일드 한트리스. 사랑해요. 저는 당신을 잘 몰라요. 아직은 사랑을 얘기하기엔 너무 일러. 죽이시오. 오이 수학군. 최근까지 아주 자주 보이는 사람인데 기본 그룹이 아직 여기 오이나 캐러 가시오. 닐송. 아, 마스터 뱅 인정 무죄. 바리안. 얼라이언스구만. 너고 감자. 아, 닥터는 인정이지. 그렇지. 활도 아주 올바른 활을 들고 있구만. 무죄. 레노. 아, 최근에 내 유행 기본 그룹이 검사 측 또또또또또 기본 스팀 기본 그룹이 일단 내 그룹이 아닙니다. 맞다! 변호 측 변호하시오. 최근에 유행어를 여기다 적어놓는 성의를 보였습니다. 떠떠떠떠떠떠떠. 이야이! 검사 측 혼신을 쓰고 자빠져 있습니다. 이것은 유죄가 확실합니다. 떠더더더. 600번이나 써놓고 혼신을 달고 있습니다. 유죄! BR! 불태도를 들고 있네? 죽이시오! 류천화!
진격의 레이디. 혐의가 없습니다. 딱히 혐의가 없어. 빵빠레. 모닌이입니다. 모닌이가 아닌데? 죽이시오! 거짓말을 했어. 의유잉! 아, 한손검. 황금 로봇 골드란. 극한의 컨셉 중이구만. 이거 오늘 받은 거구만. 여기 마지막이구만. 숙청 완료! 아우, 성공적인 1차 재판을, 인민재판을 이로써 마칩니다. 일상으로 돌아가자.